아, 안 돼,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오. 오, 맛있는 거다. 오.
너무 안 먹어? 아, 추워, 아, 추워.
이거, 이거.
배불러서.
먹을까?
아우.
먹을까? 닭발 아니야, 저거는?
옛날 통닭 아니야, 이거?
맞아. 옛날 저기 다 맨날 시키는데.
술 가져와.
왜 안 먹어?
술 가져와.
술 왜 가져와?
너 먹으라고.
이따 먹을 거야.
이따 먹어?
지금 먹으면 안 돼. 와인 먹지.
뭐야?
오늘
시켜놓은 사람이 와인에서 먹지.
알라?
응.
왔잖아.
안 왔어. 이거, 아, 이건 껍데기네. 아, 껍데기 맛있네. 아, 나와, 나와. 이건 껍데기, 껍데기.
응, 안 먹을래. 아유.
몰라, 나 못하잖아.
아유, 아유, 아유.
나 씨발 담배도 없고.
뭔 소리야.
어떤 생각 아니야?
아, 좋아.
이거 먹고 씨발 한강 가야 되네, 한강? 나 방송에 안 먹으면 씨발 한강 간 줄 알아.
앉아!
한강.
가만, 가만, 많이 가면 가보지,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진짜로 한강 간 줄 알아요.
왜?
진짜 한강 간 줄 알아요.
뭐를?
아니야.
요즘에 아유.
진짜로 거짓말 아니야. 거짓말 치는 거 같냐? 거짓말 하는 사람이 아니야.
가! 가면 가는 거지.
뭐를?
한강 가면 가는 거 많이 먹어주지, 난 소리.
응.
한강 뭐하러 가?
있어.
한강 뭐하러 가? 두러 갔네?
어?
죽으라도 가야지, 돈이 없는데.
가!
새끼네. 돈 없으면, 응? 노동일에서도 벌어서 써야 될 거 아니야.
노동일 해야지, 어떡해. 돈 없는데.
가만 집에서 쳐놀고 있냐고.
낮에 노동일 갔다 와야지, 어떡해. 그리고 밤에 노동일하고 밤에, 아프리카 해야지, 뭐. 낮에 노동일 가야지, 뭐. 낮일 찾거든, 밤에 해야지. 방송은 밤에 하고, 낮일 찾고.
힘들어서 하겠냐? 슈퍼 되면 엄청 수술할 것 같아. 그게 누구야? 진이.
응.
맨날 저거면 돌아다니는 줄 알아.
요즘에 노동일도 비싸요. 가! 요즘에 노동일도 많이 줘, 돈. 얼마나 많이 주는데, 노동일을.
11만 원 존나 비싸네. 존나 많이 주네.
아, 씨발, 치킨도 안 넘어가네, 치킨도 안 넘어가, 이제.
와, 11만 원 개 많이 받은 건데?
조성이 13만 원, 12만 원씩.
아, 씨발, 돈도 없어가지고.
술방 하는 거 아니야? 하는 거지. 차라리 와야지 먹지.
닭도 안 들어가, 닭도 안 들어가. 아, 씨.
아, 춥다.
난 술 들어간대요.
아, 씨발.
이건 괜찮아요. 이 정도는 괜찮아요. 이거 먹고 술은 들어가지.
아. 막 처먹는 <coughs> 게 아니야. 더 먹을 수 있어. 근데 씨발, 아이. 속이 상해 더는 못 먹겠다. 씨발, 혼자 까야겠다, 이거 가서. 방에 가서 한 잔 먹어야지. 아이, 씨발. 돈도 없고, 이거, 씨발. 담배 좀, 양치가 뿌려 펴야겠다. 뿌려 피면서 담배, 혼자 씨발 술을 처먹어야지. 담배 피면 술 한잔 먹게요. 담배로 안주하면서 술 한잔 먹을게요. 아이, 씨발. 속상해, 속상해. 돈도 없으면서. 씨발, 안 되네. 아이, 씨발, 담배도 없는데, 이거. 양주 담배도 없는데? 됐다, 됐다. 아이, 씨발. 뭐, 두 개 있던 거야, 여기 위에.
뭐 보러 가냐?
좀, 어제, 아까부터 본 거야. 아침부터.
주랄이요? 주랄이냐 이제는?
이거 살겠냐고.
다 살기만 그러면 노가다야 노가다.
아, 이게 살겠냐고. 노가다가, 노가다, 노가다, 또.
노가다야 지금 뭐.
나 뒤져야지, 그냥.
노가다야 지금 뭐해.
다 뒤져야지.
돈 없으면 씨발 주랄이요? 한숨만 뻑뻑. 어? 돈 없으면은 지가 더 열심히 하던가. 뭐야? 노가다 많이 주네. 이제 11만 원이면 엄청 많이 주는 거네요. 노가다 엄청 많이 주네.
엄청 많이 주네, 노가다. 13에서 15만 원 준다고? 쩌네? 안 줍니다. 나도 해봤지, 노가다. 옛날에 돈 없어가지고 친구랑 노가다 가려고 걸어갔어. 아, 30, 아니, 거의 30, 4, 1시간 거리인가? 걸어갔어, 막. 나와! 자동건 가! 불러, 불러, 불러. 말 불러.
이리와 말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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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거기 앉아.
음. 맛있다, 아. 어. 야. 아, 문, 아. 문밖에 생각 안 나네. 문 생각나네, 문, 아. 문 생각나네, 문 생각나네. 계속, 아. 아.
누가 물어.
아.
호구어 쉬재우님이 별풍선 50개를 선물했습니다.
오케이!
시박새끼야 안주빨 세우냐 안주 다 처먹냐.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감사합니다. 기다렸습니다. 예. 아닙니다. 아주 안 세운 게 아닙니다. 예. 고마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뭐.
야! 일단 음료수 한 잔 먹고 이제 19분 걸게요.
어?
있어 있어.
어?
아, 씨발, 뭐.
뽑기 100개요, 100개. 뽑기 100개, 100개. 알았어요. 알았습니다요. 알았어요. 망신 알았어요. 뭐? 왜 그래요? 한잔 합시다. 안 가! 오지마. 안 가. 안 가. 거기 앉아있어. 앉아. 오지마. 안 가. 닥쳐, 가. 짠! 짠. 첫 잔은 원샷.
부테이지게이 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대형견이라 괜찮다고? 만약에라도 오늘 문자처럼 재수없게 마루가 아프거나 잘못돼도 그렇게 말할 거냐?
아, 왜 그런 거야, 갑자기. 아. 아. 이제 안 올 거야, 이제. 못 와, 못 와. 보냈으니까 못 와요, 이제. 이제 못 옵니다. 이제 못 와요. 소주, 소주.
아유, 술 많이 먹지 마라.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아니에요. 많이 따랐어. 뭔 소리야. 많이 따랐는데. <laughs> 왜 저래. 많이 따랐어. 왜 그래요. 많이 따랐는데. 짠. 절마 좋다. 술맛 좋다. 아주 좋다. 술맛 죽이구만. 아주 좋아. 좋다. 술맛 아주 좋다.
먹기 좀 해줘라. 닭발. 껍데기, 닭발. 이거는
두 개 먹을 수 있대. 아휴.
아, 최신폰은 그거 아니야.
꺼내고 있으면 돼, 이제.
D타입, C타입.
내 걸 옮길래?
뭔데? 안 옮겨.
ASMR.
안 해.
옮겨서. 해봐, 이거.
안 해.
한번 시험 삼아. 내 걸 옮기고.
안 한다고, 안 바꿔.
한번 해봐.
대박. 애 다쳤냐, 문 부셔가지고.